안녕하십니까. 북새통 안정환 실장입니다. 오늘은 놀라운 우리 몸의 비밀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책은 제목 그대로 놀라운 우리 몸의 비밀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인체의 한계반응이라든가 인체의 기네스 기록 등이 나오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책의 맨 앞부분에 나오는 굉장히 재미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그건데요. 사람은 과연 위급한 상황에서 어느 정도까지 힘을 낼 수 있을까? 라는 부분인데요. 그런 얘기 있잖아요. 어머니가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뭐 차를 번쩍 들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, 사실 인간의 그 근섬유는 보통 힘을 쓸 수 있는 최대한의 두 배까지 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 두 배 정도의 힘을 전부 다 쓰고 나게 되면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근육을 되살리려고 회복을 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쓰지를 않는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머리에 있는 무의식이 그 힘을 못 쓰도록 막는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최면술에 걸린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운동선수 같은 경우는 그것을 갖다가 마인드 컨트롤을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이죠. 두 번째로는 인간의 그, 그 백오십 킬로미터의 속구는 사실 칠 수 없다라는 부분인데요. 가끔 야구에서 등장하지 않습니까? 이게 백오십 킬로미터짜리 속구가. 근데 이 실질적으로는 공을 던지는 걸 보고 배트를 휘둘러 가지고 맞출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왜냐하면 백오십 킬로미터를 갖다가 던지게 되면은 포수에서 미트까지, 포수까지 걸리는 시간이 영 점 사 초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그래요. 하지만 실질적으로 타자가 공을 보고 휘두르는 데 시간까지 암만 빨리 걸려도 영 점 육 초 걸린다고 합니다. 결국 영 점 이 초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와인드업 자세에서 공을 던지는 그 순간, 높이 드는 순간 그때 감으로 휘두르기 시작하는 거죠. 그렇지 않고서는 맞출 수가 없다는 겁니다. 특히 그, 그 타자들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 초에 가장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직업 중에 한 가지라고 합니다. 그럼 두 번째로 몸이 보내는 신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 자, 몸이 보내는 신호 중에 그런 게 있죠. 술을 너무 많이 마시면 간이 망가진다. 이 얘기를 갖다 과학적으로 분석한 부분입니다. 실질적으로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하루에 분해할 수 있는 알코올의 양은 백육십팔 그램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소주 한 병이 삼백오십 밀리그램인데 거기 들어가 있는 도수 이십 도를 갖다 합치면 한 두 병 반 내지 세 병 반 정도 되거든요. 근데 그런 식으로 매일같이 먹게 되면은 십 년 동안 하면 간 경변이 일어나고 간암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 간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는 사람은 그렇게 위험해질 수 있다는 얘기가 이게 과학적으로 나옵니다. 아, 제가 요즘 며칠 동안 굉장히 아팠는데요. 열이 많이 나가지고. 근데 이 열나는 시간만 갖고도 사람이 무슨 병에 걸렸는지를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새벽 다섯 시부터 열두 시 사이, 그러니까 낮 열두 시 사이까지 열이 나는 경우에는 세균성 발열이라고 그러고요. 밤 열, 밤 여섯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걸리는 것은 바이러스성 발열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밤에 주로 걸리는 것 같은 경우에는 그게 그 감기라든가 이런 외부 침입에 의한 것이고, 세균성 발열이라는 것은 상처라든가 아니면 외부에서 세, 병균이 들어와가지고 걸린 것이라고 하죠. 이렇게 그, 그거에 따라서 발열 시간에 따라 가지고 짓는 약과 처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 세 번째로 인체의 한계치는 어디일까라는 그 부분이 나오는데요. 사람이 어느 정도까지 굶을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나는 최고 기록은 조난당한 선원들이 이십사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버틴 기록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사람들에게 뭐가 있었느냐? 골판지가 있었던 거죠. 그 골판지에 있던 영양분을 뜯어먹고 빗물을 받아먹으면서 이십사 일 동안 연명을 했던 것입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실험적으로 가장 오래 버틴 것은 삼백팔십이 일, 일 년하고도 한 육십 일 정도를 버틴 경우가 있었는데요. 그 사람은 병원에서 일부러 고체 음식 없이 물하고 커피하고 수용성 비타민만 먹고 그렇게 오랫동안 버텼다고 합니다. 자, 이것도 좀 더 재밌는 게 있는데요. 우리가 알기로는 사람의 시력이 이 점 영의 한계로 알고 있는데 사실 옛날에는 훨씬 더 길었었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은 그 한 예로 대만의 고사족 같은 경우는 삼 점 영이 흔하다고 그러고요. 에스키모인 같은 경우에는 이를 뛰어넘어 사 점 영, 오 점 영까지 있다고 합니다. 심지어는 아프리카 부족민족에서는 시력이 팔 점 영까지 있다는, 팔 점 영까지 있다고 하네요. 팔 점 영 정도 같은 경우에는 시력검사표의 맨 밑에를 갖다가 한 이십 미터 전방에서 볼 수 있을 정도로 독수리 눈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이런저런 재밌는 사실들이 나와 있으니까요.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겁니다. 자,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놀란 얘기가 많았었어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야기도 한 백구십 가지 이야기가 더 나와 있으니까요. 읽어보시면 재미있으실 겁니다. 자, 이번에 추천 도서는 통찰의 기술이 되겠습니다. 통찰이란 전혀 색다른 관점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말하는데요. 그 통찰을 어떻게 키우는지를 알려주는 책이 되겠습니다.